오티티로 유명한 넷플릭스에서 더글로리 시즌이가 시작하였다. 보기 전 전편 몰아보기 백삼십이 초로 정리해보았다. 즐거운 감상되세요.
안녕하셨어요.
악마의 나팔꽃이에요. 그 꽃 이름이.
그리운 연진에게 혹시 기억하니? 누구더라? 나야, 연진아. 나. 니까짓 게 날 죽여! 힘 닿는 데까지 널 한번 죽여보려고.
이제부터 네가 고데기 열 체크 좀 해줄래?
너구나, 박연진 딸.
우리 엄마 아세요?
단 하루도 잊어본 적이 없어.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. 한강은 이십 분만 걸으면 된다. 진짜였어, 연진아. 그날부터 내 꿈은 오직 너였어. 눈에는 눈으로, 이에는 이로. 지옥.
오늘은 건강해 보이시네요, 다행히.
바둑은 얼마나 배우면 잘 두는 사람 이길 수 있어요. 아침마다 날씨 채널을 봐요.
박연진이었습니다.
신은 통 저를 돕지 않아서요. 그동안 고마웠어요. 과외해줘서.
아빠한텐 비밀이지?
기억 안 나세요? 저 선생님 됐어요. 네가 가진 게 왜 없어? 하나 있잖아. 목숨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멋지다, 연진아! 넌 모르잖아. 알록달록한 세상. 새로 담임을 맡게 된 문동은 선생님이야. 앞으로 잘 지내보자. 나의 체육관에 온 걸 환영해, 연진아. 근데 연진아, 내가 바둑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를 말해줄까? 침묵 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 싸우는 게 좋아서요. 우리 끝까지 완성해볼까? 방금 하느님이랑 기도로 합의 봤어. 근데 선배, 난 왕자님은 필요 없어요. 너의 구원은 나에게 있거든. 그럼 이제 날개짓을 해줄 진짜 나비를 찾아야 하나? 태풍을 일으킬 비단 날개를 가진 나비를 내가 알거든, 연진아. 그 영향력이요. 그 어떤 순간도 아름답지 않을 거고. 들을래요? 난 분노와 하게 더 성실하고 싶거든요. 죽으면 꼭 천국 가. 사는 동안은 지옥일 테니까.
오잉? 이거 봐도 되는 거예요?